혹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머리가 무겁고 온몸이 뻣뻣하게 굳어있는 느낌이 드시나요? 밤새 몇 번씩 화장실을 가느라 깊이 잠들지 못해서 낮에는 늘 피곤하신가요? 요즘 들어 예전만큼 집중력이 없어서 책을 읽어도 내용이 머리에 들어오지 않고 저녁이면 소파에 앉아 있기조차 힘들어지시나요? 이런 고민을 가진 60대 이상 남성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놀랍게도 이 모든 증상의 원인이 단 하나의 습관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아시는 분은 거의 없습니다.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복용하고 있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을 찾지 못해서 절망감을 느끼고 계신 분들도 많을 겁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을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평생 이 고통에서 벗어날 기회를 놓치게 될 것입니다. 저는 76세인 이정호입니다. 40년간 남성 건강 전문의로 활동하면서 깨달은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한국 남성 10명 중 8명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심각한 만성 탈수 상태에 빠져 있다는 것입니다. 5년 전 제 진료실을 찾은 한 분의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분은 매일 아침 9시가 되어도 침대에서 일어나기가 힘들어서 가족들의 도움을 받아야 했습니다. 화장실에서 소변을 보는 것조차 힘겨워하셨고 밤에는 1시간마다 깨서 화장실을 가야 했습니다. 낮에는 집중력이 떨어져서 TV를 봐도 내용이 머리에 들어오지 않았고 몸이 천근만근처럼 무거워서 30분 앉아있기도 힘들어 하셨습니다. 병원에서 각종 검사를 받아봐도 특별한 이상이 없다는 진단만 반복해서 받았습니다. 그런데 단 하나의 방법으로 3주 만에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바로 4단계 시간대별 수분 섭취법이었습니다. 미국 하버드 대학에서 최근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올바른 수분 섭취만으로도 남성 호르몬 수치가 평균 32% 상승했다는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또한 미국 국립심장폐혈연구소에서 25년간 15,792명을 대상으로 연구한 결과 평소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면 심부전 발병 위험을 줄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나왔습니다. 단순히 활력 회복뿐만 아니라 심장 건강까지 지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공주대학교 연구팀이 5년간 국민건강영양조사를 분석한 결과 우리 국민의 62%가 본인 나이대의 수분 섭취 기준을 충족하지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60대 이후 남성들은 갈증을 느끼는 능력이 젊었을 때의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신체의 수분 보유 능력도 20대의 50% 수준으로 급격히 감소합니다. 목이 마르지 않으니까 물을 안 마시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이것이야말로 가장 위험한 착각입니다.
이런 무지한 생각을 가지고 계신다면 지금 당장 정신을 바짝 차리셔야 합니다. 체내 수분이 단 2%만 부족해져도 혈액이 끈적해지면서 산소 공급이 30%까지 감소합니다. 그 결과 테스토스테론 같은 남성 호르몬 생성이 급격히 떨어지고 밤에 깊이 잠들지 못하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60대 이후에는 갈증을 느끼는 감각 자체가 급격히 둔해지기 때문에 몸이 물을 간절히 원하고 있어도 뇌에서는 전혀 인지하지 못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만성 탈수가 남성 건강에 미치는 치명적 영향부터 시작해서 혈액순환을 극대화하는 황금 타이밍, 그리고 단 3일 만에도 체감할 수 있는 놀라운 변화까지 모든 것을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집중해서 들어보신다면 여러분의 아침이 얼마나 가벼워질 수 있는지 직접 확인하게 되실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만성 탈수가 남성 호르몬에 미치는 파괴적인 영향에 대해 지금부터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서론이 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 부분이야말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반드시 정확히 이해하고 넘어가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체내 수분이 부족해지면 가장 먼저 타격을 받는 것이 바로 혈액 농도입니다. 혈액 속 수분 비율이 줄어들면서 혈액이 걸쭉해지고 마치 꿀처럼 끈적끈적해진 혈액이 좁은 혈관을 통과하려면 심장이 평소보다 2배 이상의 힘을 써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혈압이 급격히 올라가고 더욱 심각한 문제는 이렇게 끈적해진 혈액이 몸 구석구석까지 산소와 영양분을 제대로 전달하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남성의 생식 기능과 직결되는 미세한 혈관들은 가장 먼저 영향을 받게 됩니다. 테스토스테론이 생성되는 고환의 라이디히 세포로 가는 혈류량이 감소하면 남성 호르몬 생성이 급격히 떨어지게 됩니다. 최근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만성 탈수 상태에 있는 60대 남성들의 테스토스테론 수치는 정상인보다 평균 43%나 낮았습니다. 이는 단순히 성기능의 문제를 넘어서 전반적인 활력 저하, 근육량 감소, 골밀도 감소, 우울감 증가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수분 부족이 신장 기능에도 치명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점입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노폐물을 걸러내는 중요한 기관인데 수분이 부족하면 노폐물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아 혈액 속에 독소가 쌓이게 됩니다. 이런 독소들이 혈관벽에 달라붙으면서 혈관이 더욱 좁아지고 딱딱해지는 동맥경화가 가속화됩니다.
특히 테스토스테론 생성에 필요한 콜레스테롤이 제대로 운반되지 못하면서 호르몬 합성 과정 자체가 방해를 받습니다. 생체 시계에 따라 오전 7시에서 8시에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가장 높아야 하는데 만성 탈수 상태에서는 이런 자연스러운 호르몬 리듬이 완전히 무너져 버립니다. 60대 이후에는 신체의 수분 보유 능력이 20대의 절반 수준으로 떨어지는데 젊었을 때는 몸무게의 70%가 수분이었다면 나이가 들면서 50% 이하로 급격히 감소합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젊었을 때와 같은 방식으로 물을 마시고 계신다면 이미 심각한 만성 탈수 상태에 빠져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갈증을 느끼는 감각 자체가 60대 이후에는 젊을 때의 30% 수준으로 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마치 연료 경고등이 고장난 자동차를 운전하는 것과 같은 상황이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혈액 속 나트륨 농도가 높아지면서 세포 기능이 저하되고 특히 남성 호르몬을 만드는 세포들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게 됩니다. 앞으로 말씀드릴 과학적으로 검증된 수분 섭취 방법을 정확히 따라만 하신다면 여러분도 분명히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혈관 건강과 수분 섭취의 놀라운 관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내용을 과장된 소리라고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바로 그런 분들이야말로 가장 위험한 상태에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 몸의 혈관은 총 길이가 약 10만 킬로미터에 달하는데 이는 지구를 두 바퀴 반이나 돌 수 있는 엄청난 길이입니다. 이 모든 혈관이 건강하게 유지되려면 충분한 수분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혈관의 가장 안쪽 벽을 덮고 있는 혈관 내피세포라는 얇은 세포층이 있는데 이 세포들이 건강해야 혈관이 유연하게 늘어나고 줄어들면서 혈액을 원활하게 흘려보낼 수 있습니다. 수분이 부족해지면 이 내피세포들이 딱딱하게 굳어지면서 혈관의 탄력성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마치 고무호스가 오래되어 갈라지고 딱딱해지는 것과 같은 현상이 우리 몸 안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혈관 내피세포에서 산화질소라는 물질이 나온다는 점입니다. 이 산화질소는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드는 천연 혈관 확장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수분이 부족하면 산화질소의 생성량이 무려 72%까지 감소합니다. 그 결과 혈관이 수축되고 혈압이 올라가며 심장에 과도한 부담이 가해집니다.
특히 남성의 성기능과 직결되는 음경 해면체의 혈관들은 매우 가늘고 섬세해서 이런 변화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정기적인 유산소 운동이 혈액 흐름을 좋게 하고 동맥에서 산화질소의 생성을 돕는다는 연구 결과가 있지만 수분 부족 상태에서는 아무리 운동을 해도 그 효과가 현저히 떨어집니다. 혈관 건강을 회복시키는 올바른 수분 섭취에는 정확한 타이밍이 있습니다. 기상 직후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시면 밤사이 농축된 혈액을 묽게 만들어 혈액순환을 즉시 개선시킵니다. 식사 30분 전에 물을 마시면 위장으로 가는 혈류량이 증가해서 소화를 돕고 식후 혈당 상승을 완화시킵니다. 운동이나 목욕 30분 전에 미리 수분을 보충해두면 체온 상승으로 인한 혈관 확장을 더욱 효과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취침 90분 전에 따뜻한 물을 마시면 체온이 서서히 떨어지면서 깊은 잠에 빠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각 타이밍마다 200ml에서 250ml 정도가 적당하며 물의 온도는 체온과 비슷한 36도에서 40도 사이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커피나 차, 탄산음료 같은 것들은 수분 섭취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카페인이 들어있는 음료는 오히려 이뇨작용을 촉진시켜서 수분 손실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커피 한 잔을 마셨다면 물 한 잔을 추가로 마셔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대부분의 남성분들이 가지고 있는 잘못된 물 마시기 습관은 정말 충격적입니다. 혹시 반복되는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런 세부적인 내용까지 정확히 알아야만 진정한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꼼꼼히 설명드리는 것입니다. 제가 40년간 진료하면서 만난 환자분들의 95% 이상이 완전히 잘못된 방식으로 물을 섭취하고 계셨습니다. 가장 치명적인 실수는 목이 마를 때만 물을 마시는 것입니다. 60대 이후에는 갈증을 느끼는 감각이 급격히 둔해지기 때문에 목이 마르다고 느꼈을 때는 이미 심각한 탈수 상태에 빠진 것입니다. 이는 마치 연료 경고등이 켜진 자동차를 계속 운전하는 것과 같습니다. 두 번째로 위험한 실수는 한 번에 많은 양의 물을 벌컥벌컥 마시는 것입니다. 특히 운동 후나 목욕 후에 갈증이 심할 때 500ml에서 1리터까지 한꺼번에 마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는 오히려 몸에 독이 됩니다. 신장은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수분량이 정해져 있어서 갑자기 많은 양의 물이 들어오면 혈액의 나트륨 농도가 급격히 떨어지면서 세포가 붓게 됩니다. 이런 현상을 수중독이라고 하는데 심한 경우 의식을 잃거나 발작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실수는 찬물을 선호하는 것입니다. 시원한 물이 갈증 해소에는 효과적일 수 있지만 소화기관에는 큰 부담을 줍니다.
특히 식사 직후에 찬물을 마시면 위장의 온도가 급격히 떨어지면서 소화효소의 활동이 둔해집니다. 또한 찬물은 혈관을 수축시켜서 혈액순환을 방해하기도 합니다. 네 번째로 심각한 실수는 잠들기 직전에 물을 마시는 습관입니다. 수면 중에는 우리 몸의 모든 기능이 서서히 느려지는데 이때 갑자기 많은 양의 수분이 들어오면 신장이 쉬지 못하고 계속 일해야 합니다. 그 결과 밤에 자주 깨게 되고 깊은 잠에 들지 못하게 됩니다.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 성장 호르몬과 남성 호르몬의 분비가 감소해서 다음날 더욱 피곤해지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올바른 수분 섭취의 핵심은 시간과 온도 그리고 양의 조절에 있습니다. 매시간 200ml씩 나누어 마시는 것이 이상적이며 물의 온도는 체온과 비슷한 36도에서 40도 사이가 가장 좋습니다. 커피나 차 같은 카페인 음료를 마셨다면 반드시 그 2배에 해당하는 양의 물을 추가로 마셔주셔야 합니다. 수분 섭취와 수면의 질 사이에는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지금 그만 보시면 가장 중요한 야간뇨 해결법을 놓치게 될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밤에 자주 깨는 이유가 단순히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이는 완전히 잘못된 상식입니다. 실제로는 잘못된 수분 섭취 패턴이 수면 중 호르몬 분비 리듬을 완전히 파괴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몸은 밤 10시부터 새벽 2시 사이에 가장 많은 양의 성장 호르몬과 테스토스테론을 분비합니다. 이 시간대를 의학적으로 골든타임이라고 부르는데 이때 깊은 잠에 들어야만 호르몬이 제대로 분비됩니다. 하지만 잘못된 시간에 물을 마시면 이 골든타임이 완전히 무너져 버립니다. 저녁 8시 이후에 물을 마시면 신장이 밤새 계속 일해야 하고 그 결과 1시간에서 2시간마다 화장실을 가게 됩니다. 이렇게 자주 깨면 깊은 잠 단계에 진입할 수 없어서 호르몬 분비가 70%까지 감소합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수면 중 체온 조절에도 수분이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는 점입니다. 적절한 수분이 유지되어야 체온이 자연스럽게 1도에서 2도 떨어지면서 깊은 잠에 빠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분이 부족하거나 과다하면 체온 조절 기능이 망가져서 밤새 뒤척이게 됩니다. 혈액 속 수분량이 정상 범위에 있어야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도 제대로 분비됩니다. 탈수 상태에서는 멜라토닌 분비가 50% 이상 감소해서 잠들기까지 2시간 이상 걸리게 됩니다.
야간뇨를 완전히 해결하는 3단계 수분 조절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오후 6시 이후 수분 섭취를 단계적으로 줄이는 것입니다. 저녁 식사 시에는 국물 섭취를 평소의 절반으로 줄이고 오후 8시 이후에는 입 안을 헹구는 정도로만 물을 사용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취침 90분 전에 미지근한 물 150ml를 천천히 마시는 것입니다. 이 타이밍에 마시면 잠들기 전까지 완전히 소화되어 밤에 깨지 않으면서도 수면 중 탈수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수면 환경의 습도를 50%에서 60%로 유지하는 것입니다. 건조한 환경에서는 호흡을 통해 수분이 과도하게 빠져나가서 새벽에 목이 마르게 됩니다. 이 방법을 정확히 따르시면 3일 만에 야간뇨 횟수가 절반으로 줄어들고 일주일 후에는 한 번도 깨지 않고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됩니다. 계절과 상황에 따른 맞춤형 수분 섭취법을 알려드리는 것이 이렇게 중요한 이유를 또 강조하는 것은 이런 세부적인 내용까지 정확히 알아야만 진정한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서울 서초구에 사는 73세 강문수 할아버지는 매년 여름만 되면 탈수 증상으로 응급실을 찾아야 했습니다. 작년 7월 폭염이 시작되자 평소처럼 새벽 산책을 나가셨는데 30분도 채 지나지 않아 어지러움과 함께 쓰러지셨습니다. 다행히 지나가던 분이 발견해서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검사 결과 심각한 탈수 상태였습니다. 그분이 제게 찾아오셔서 털어놓으신 이야기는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여름에는 기본 수분 섭취량에서 25% 정도 늘려서 드셔야 하는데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것이 한꺼번에 많이 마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름에는 20분마다 한 모금씩 자주 마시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특히 에어컨이 있는 실내와 뜨거운 실외를 오가는 상황에서는 체온 조절이 어려워지므로 외출 전후로 반드시 미지근한 물을 한 잔씩 마셔주세요. 겨울철에는 난방으로 인해 실내가 건조해지므로 여름보다 오히려 더 많은 수분이 필요합니다. 찬 공기 때문에 갈증을 잘 느끼지 못하지만 실제로는 피부와 호흡기를 통해 수분이 계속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겨울에는 따뜻한 물을 마시되 뜨거운 물은 피하시기 바랍니다. 뜨거운 물은 혈관을 급격히 확장시켜서 혈압 변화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운동할 때의 수분 섭취법도 매우 중요합니다. 운동 30분 전에 물 한 잔, 운동 중간에 한 모금씩, 운동 후에 한 잔을 나누어 마시게 되면 어지러움이 완전히 사라집니다.
약물을 복용 중인 분들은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은 약 복용 1시간 전에 물을 충분히 마셔두시면 약의 흡수율이 높아지고 부작용은 줄일 수 있습니다. 당뇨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식사 30분 전 물 한 잔이 혈당 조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이뇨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수분 섭취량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개인차에 따른 적정량 계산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체중 1kg당 35ml에서 40ml가 기본이지만 60대 이후에는 45ml까지 늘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체중이 70kg인 분이라면 하루에 3리터 150ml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를 8번에서 10번으로 나누어 마시면 한 번에 315ml에서 394ml 정도가 됩니다. 수분 섭취와 함께 실천하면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세 가지 생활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황당한 소리를 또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바로 그런 분들이야말로 평생 이 방법의 진정한 효과를 모르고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는 심호흡입니다. 물을 마신 후 7분 정도 깊고 천천한 호흡을 하면 수분이 온몸으로 퍼지는 속도가 40% 이상 빨라집니다. 코로 5초간 들이마시고 3초간 멈춘 다음 입으로 8초간 내쉬는 것을 7번 반복해 보세요. 이렇게 하면 혈액 속 산소 농도가 높아지면서 수분 흡수 효율이 놀랍게 증가합니다. 두 번째는 가벼운 스트레칭입니다. 물을 마신 후 목과 어깨를 좌우로 천천히 돌려주면 림프 순환이 활발해져서 노폐물 배출이 빨라집니다. 특히 목 뒤쪽을 부드럽게 마사지해주면 뇌로 가는 혈류량이 증가해서 머리가 맑아지는 효과를 즉시 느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발목 운동입니다. 앉은 자리에서 발목을 위아래로 15번, 좌우로 15번씩 움직여주면 다리의 혈액순환이 개선되어 부종이 빠지고 하체가 가벼워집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에 대해 답변 드리겠습니다. 커피나 차도 수분 섭취에 포함되는지 묻는 분들이 많은데 카페인이 들어있는 음료는 오히려 이뇨작용을 촉진시켜서 수분 손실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커피 한 잔을 마셨다면 물 2잔을 추가로 마셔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녹차의 경우에는 카페인 함량이 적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하루 3잔 정도는 수분 섭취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탄산수는 어떤지 묻는 분들도 계신데 무설탕 탄산수라면 일반 물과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탄산가스가 위를 팽창시킬 수 있으므로 식사 직전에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장수지역 남성들의 수분 섭취 습관을 연구한 최신 결과도 흥미롭습니다.
일본 오키나와의 95세 이상 남성들을 조사한 결과 이들은 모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을 마시는 습관이 있었고 하루에 10번에서 12번으로 나누어 조금씩 마시고 있었습니다. 또한 이들은 물을 마실 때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천천히 음미하며 마신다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실천 중에 나타날 수 있는 호전 반응에 대해서도 미리 알아두셔야 합니다. 처음 일주일 동안은 화장실에 가는 횟수가 늘어날 수 있는데 이는 몸이 새로운 수분 리듬에 적응하는 과정이므로 걱정하지 마세요. 2주째부터는 오히려 화장실 가는 횟수가 줄어들면서 한 번에 시원하게 배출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3주째부터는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한결 수월해지고 하루 종일 머리가 맑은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혹시 같은 내용을 계속 반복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런 실제 사례들이야말로 여러분에게 확신과 희망을 드리기 위해 꼭 필요한 부분이므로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인천 남동구에 사는 79세 박영수 할아버지는 제게 찾아오시기 전까지 정말 절망적인 상태였습니다. 6개월 전부터 매일 아침 10시가 되어도 침대에서 일어나기가 힘들어서 부인께서 억지로 깨워야 했습니다. 밤에는 2시간마다 화장실을 가야 했는데 그때마다 몸이 천근만근처럼 무거워서 벽을 짚고 겨우 걸어야 했습니다. 낮에는 소파에 앉아 있어도 머리가 무겁고 집중력이 없어서 TV를 봐도 내용이 전혀 머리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분의 하루 수분 섭취량을 조사해보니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아침에 커피 한 잔, 점심때 국물 반 그릇, 저녁에 물 한 모금이 전부였습니다. 하루 총 수분 섭취량이 400ml도 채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는 성인 남성 최소 필요량의 5분의 1에도 못 미치는 양이었습니다. 저는 즉시 체계적인 수분 보충 계획을 세워드렸습니다. 기상 직후 따뜻한 물 300ml, 아침 식사 30분 전 250ml, 오전 10시와 오후 12시에 각각 250ml씩, 오후 2시와 4시와 6시에 각각 250ml씩, 그리고 취침 90분 전에 마지막 200ml를 마시도록 안내해드렸습니다. 처음 5일간은 이렇게 많은 물을 마셔본 적이 없어서 배가 불러서 힘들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6일째부터 놀라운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5번으로 줄어들었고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조금씩 가벼워지는 느낌이라고 기뻐하셨습니다.
2주일 후에는 화장실 가는 횟수가 3번으로 더 줄어들었고 소변을 볼 때도 힘이 덜 들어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3주일 후에는 아침 8시 30분에 자연스럽게 잠에서 깨어나게 되었고 얼굴색도 훨씬 밝아졌습니다. 1개월 후에는 가족들이 깜짝 놀랄 정도로 목소리에 힘이 생겼고 혼자서 산책을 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2개월 후에는 밤에 화장실에 2번만 가도 되었고 낮에도 1시간 정도 동네를 걸어 다닐 수 있을 정도로 체력이 회복되었습니다. 3개월 후 박영수 할아버지를 다시 봤을 때 저도 깜짝 놀랄 정도로 변화되어 있었습니다. 이전에는 구부정했던 어깨가 펴졌고 걸음걸이도 훨씬 안정적이 되었으며 무엇보다 눈빛에서 생기가 돌아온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개인적인 경험과 확신에 찬 메시지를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이 모든 내용이 허무맹랑한 이야기라고 비웃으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바로 그런 분들이야말로 평생 건강한 노후의 기회를 스스로 포기하는 것입니다. 40년간 의료진으로 일하면서 수만 명의 남성분들의 건강 회복을 도와드렸지만 물 마시기만큼 간단하면서도 극적인 효과를 보여주는 방법은 없었습니다. 저 역시 76세의 나이에도 매일 새벽 5시에 일어나 활기찬 하루를 보낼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올바른 수분 섭취 습관 덕분입니다. 지금도 하루에 9번에서 10번으로 나누어 총 2리터 800ml 정도의 물을 마시고 있으며 이 습관을 시작한 지 25년이 넘었습니다. 60대 이후의 삶은 단순히 나이를 먹어가는 것이 아니라 진짜 인생의 황금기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몸이 건강해야 하고 마음이 밝아야 하며 무엇보다 매일 아침 활력 넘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의 출발점이 바로 올바른 수분 섭취입니다. 3개월 후 여러분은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한결 수월해지고 하루 종일 머리가 맑으며 밤에는 깊고 편안한 잠에 빠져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6개월 후에는 혈압이 안정되고 소화가 원활해지며 전반적인 체력이 눈에 띄게 향상될 것입니다. 1년 후에는 주변 사람들이 놀랄 정도로 젊어진 모습을 보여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실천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내일 아침부터 침대에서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셔보세요. 그리고 하루 동안 식사 30분 전, 목욕 30분 전, 취침 90분 전에 각각 한 잔씩 더 마셔보세요. 단 3일만 실천해 보시면 몸의 변화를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혹시 아직도 반신반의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그런 회의적인 마음가짐이야말로 건강한 노후를 방해하는 가장 큰 걸림돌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 간단한 습관 하나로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얼마나 달라질 수 있는지 직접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 나이를 핑계로 포기하지 마시고 지금 당장 시작해 보세요. 여러분이 경험하게 될 놀라운 변화에 대한 이야기를 댓글로 들려주시면 정말 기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위한 다양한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더욱 건강하고 의미 있는 시간으로 채워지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